여기도 일주일 된 거예요. 와, 근데 이번에는 예쁘게 잘 자라고 있네요. 잘 키워볼게요. 무 심은 지 씨앗 뿌린 지 이십일 일 됐어요. 그런데 벌레가 다 먹어버렸는데 이렇게 놔두니까 그냥 크는 것 같아요. 어느 정도 크니까 이제는 벌레를 이기는 것 같아요. 저는 무공해로 키워서 그런지 그냥 크는 대로 내버릴게요. 잘 키워보겠습니다. 무 씨앗 뿌려서 키운 지 딱 한 달 됐습니다. 와, 근데 무가 잘 자라고 있네요. 중간에 벌레를 먹어버려서 그냥 내버렸어요. 저는 무공해로 먹고 싶어서 반씩 나눠 먹으려 그랬는데 이파리가 그냥 돋아났네요. 그냥 잘 크고 있어요. 한 달 키우면은 무가 생겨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한번 끝까지 잘 키워볼게요. 사십오 일 된 무를 하나만 수확해 가 볼까 합니다. 이거 하나가 제일 큰 것 같아요. 에이, 요만큼. 와, 근데 예쁘다. 이거 하나만 수확해 가서 깍두기 담가 먹고 싶네요. 와, 근데 이파리도 싱싱하고 참 좋아요. 다른 거는 놔둘게요. 와, 예쁘다. 무 첫 수확이에요. 너무 좋아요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